밀리터리 스릴러 써치. 안녕하세요. 어, 드라마 서치에서 병장 용동진 역할을 맡은 배우 장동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손예림 중위 역할을 맡은 크리스탈 정수정입니다.
드라마 서치에서 김다정 역을 맡은 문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OCN 드라마틱시네마 서치에서 송민규 대위 역할을 맡은 윤박입니다.
서치에서 이준성 역할을 맡은 이현욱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덥고 힘든 가운데서도 파이팅하고 다들 좀 가족같이 즐겁게 촬영을 하고 있어서 힘들지만 그래도 분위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으쌰으쌰 하는 분위기고 다들 밝은 분들이 많아서 예, 잘 촬영하고 있습니다.
일단 구, 밀리터리 드라마인 만큼 모든 배우들이 체력적으로 <laughs> 열심히 하고 있고요. 일단 산에서 다들 으쌰으쌰 하면서 어, 새로운 모습을 잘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즐거운 분위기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분위기는 뭐 너무 좋아요. 일단 공기가 <laughs> 맑고 힘나서 잘 찍고 있습니다. 분위기는 너무 좋습니다.
분위기는 아주 후끈후끈합니다. 날씨도 후끈후끈하고, 저희도 후끈후끈하고.
네. 네, 저희 되게 재밌게 촬영하고 있고요. 저희 뭐 배우들끼리 호흡도 되게 좋고 어, 사이좋게 지내는데 날씨가 더워서 뭐 불쾌지수가 조금 올라가지만 어, 그래도 저희는 나름대로 재미있게 다시 입대한 기분으로 그렇게 촬영을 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음, 말 잘하네요. 네.
네.
그러니까 소재가 독특하고 캐릭터가 매력적이어서 선택을 하게 됐는데, 첫 번째는 어, 저에게 굉장히 친숙한 말년병장이라는 캐릭터. 왜냐면 저도 수많은 말년병장들을 군대에서 봐왔고 저도 말년병장이 되었었고 그랬기 때문에 친숙한 캐릭터를 이제 주변 인물들과 표현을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밀리터리 스릴러 소재 자체가 굉장히 어, 특색이 있고 매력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강아지랑 같이 출연을 해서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는 게 드문 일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점에서도 되게 매력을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여군이라는 설정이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일단 대본을 읽었는데 굉장히 확 어, 재밌게 읽힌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나오고 뭐 이런 재미있는 요소들이 좀 있어서 재밌게 촬영할 수 있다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어, 드라마에서 뭔가 밀리터리 스릴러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조금 생소한 그런 것들이 있고 또 거기에다가 까지 나온다라는 그런 것들이 조금 저 개인적으로는 조금 희소성이 있다고 생각을 했었고 조금 흥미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대본을 받고 시도하지 않았던 OCN의 특기잖아요. 뭐 시도하는 드라마틱 시네마. 예, 그래가지고 저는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좀 신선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되게 밝고 마음도 여리고 이런 친구라서 이렇게 저도 마음을 열고 다가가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되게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호흡하는데도 원활하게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아무래도 촬영 현장이라는 곳이 사람도 많고 너무 많이 이뻐해 주니까 적응을 못하는 모습을 좀 보이긴 했는데, 그래도 역시나 결정적인 순간에 정말 연기를 잘 해내서 우리 드라마의 활력을 훨씬 더 이렇게 실어줄 것 같습니다. 네.
동윤 오빠랑은 처음에 만났을 때부터 뭔가 그냥 아는 사이인 느낌이었어요. <laughs> 굉장히 친근했고 뭔가 처음 서로에 대한 첫인상을 얘기했을 때부터 아, 되게 편하다. 어, 현장에서도 되게 편할 것 같다 이랬는데 역시나 현장에서도 잘 맞는 것 같고 그냥 재밌어요. 웃겨요. <laughs> 특이해요.
액션 씬들도 많고 거친 환경에서 찍게 되잖아요. 산이라든지 늪지대라든지 그런 데서 찍다 보니까 부상의 위험도가 좀 있다. 그런 점에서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다들 그래도 최대한 안전하게 찍으려고 노력을 했기 때문에 무사하게 잘 찍을 수 있는 것 같고, 체력적으로 그런 면에서 이제 야외에서 찍다 보니까 지금 이제 한여름이니까 더위도 그렇고 그런 육체적인 어려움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여군이다 보니 제가 직접 이제 훈련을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제 사전에 여군과의 미팅도 있었고 총도 쏴보러 가보고 했는데 역시나 어쨌든 자세나 이런 것들이 좀 어색해 보이면은 이게 보시는 분들이 뭔가 받아들이기에 어렵거나 좀 어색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최대한 이제 보완하려고 되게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 전 나름 <laughs> 군인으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단 나 첫 번째는 그거. 각이 안 나왔었어. 총을 쏘고 막 이렇게 뭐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저희가 진짜 해보지 않은 것, 않은 것들이어서 저희가 무술 훈련을 한 총 그래도 한 두 달 정도 했, 했나요? 그걸 바탕으로 이렇게 또 현장에서 와서 해보니까 또 약간 이제 조금씩 조금씩 거기에 대해 익숙해지더라고요. 뭐 총을 드는 것과 뭐 조준하는 것과 이런 것들.
배우들끼리도 얘기를 하는 게 대한민국 남성이라면 또 군대를 다 다녀왔기 때문에 그런 전문성에 대한 예리함들이 다 있으셔가지고 그런 것들을 조금 신경을 많이 쓰고 뭐 총을 잡는 모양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어설프게 뭐 이렇게 표현하지 않기 위해서 조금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제가 수색대 친구들과 있을 때 재밌는 모습들, 군인의 어떤 생활화된 어떤 그런 모습들에 또 재미를 느낄 수가 있고, 스릴러 액션에 또 재미를 느낄 수가 있고, 특임대가 꾸려지고 나서 전우들과 함께하는 그런 전우의 그런 휴머니즘 같은 것도 조금 있고, 이렇게 굉장히 보편적인 즐거움과 재미 요소가 잘 어우러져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소재 자체는 독특할 수 있지만 그런 점들이 어 굉장히 특이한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드라마의 재미를 느끼게 충분히 많이 매력을 느끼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밀리터리 드라마고요. 어, 스릴러도 있고 여러 요소들이 나와서 음, 굉장히 신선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드라마틱시네마 OCN 드라마에서는 사실 영화 감독님들이 대부분 드라마를 시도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좀 더 영화적인 느낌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드라마에서 흔히 보지 못하는 어떤 그 군인, 밀리터리 드라마라는 게 요즘 들어서 좀 독특하다.
뭐 문정희 선배님, 뭐 수정이, 뭐 동윤이, 뭐 박이, 뭐 나오는 모든 배우들이 조금 시도하지 않았던 그런 뭐 연기도 하는 것 같고, 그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보셔도 재미있으실 것 같아요.
어, 말 잘한다.
어, 저희 드라마 써치
동윤 오빠, 저 뭐 등등 많은 배우 선배, 언니 오빠들과 열심히 촬영하고 있으니까요.
새로운 시도이기 때문에 또 저희들도 기대감이 큰데.
더위를 날릴 정말 에너지를 응집해서 여러분을 곧 찾아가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건강하시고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